지금부터 비플라이소프트 주식회사의 코넥스 시장 상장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비플라이소프트 주식회사 임경환 대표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지정자문인 한국투자증권 김성환 IB그룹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넥스협회 김군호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IR협의회 임승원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국거래소 코스닥시장본부 서종남 본부장보님 참석하셨습니다. 비플라이소프트의 새로운 출발을 알리기 위한 타북 행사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준비되시면 세 번 쳐주십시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자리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비플라이소프트 고민균입니다. 비플라이소프트는 인류가 세상의 모든 것과 연결되고 소통하는 행복 가치를 실현하고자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산업별 빅데이터 플랫폼을 구축하고 혁신형 서비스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미디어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스크랩 및 모니터링 서비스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공공기관, 기업, 학교 등 4천여 고객의 하루를 열며 뉴스, SNS 등을 통한 언론 모니터링과 미디어 브리핑에 최적화된 서비스를 제공하며 업무 경쟁력 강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바로 비플라이소프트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리해 주십시오.
두 분께서는 서명하신 상장계약서를 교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비플라이소프트 주식회사는 KRX 코넥스 시장 상장 법인이 되었습니다. 상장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상장패 비플라이소프트 주식회사 한국거래소 코넥스 시장에 상장되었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2016년 11월 16일 한국거래소 이사장 정찬우 대독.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네, 두 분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기쁘고 뜻깊은 자리에 함께할 수 있도록 우리 그동안 묵묵히 최선을 다해준 우리 비플라이소프트 임직원분들께 먼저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자리를 빛내주신 우리 한국거래소, 한국투자증권 임직원분들과 내외 귀빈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핵심 기술인 지능형 정보 수집 엔진 기술과 컨텐츠 자동 편집 기술은 국내 최고의 기술상인 장영실상 등 다수의 기술상을 수상하며 그 우수성을 입증받았다고 생각합니다. 핵심 미디어 빅데이터 컨텐츠는 국내 2천여 국내 유수의 언론 미디어 매체사들과 단단한 파트너십을 맺고 미디어 빅데이터 센터에서 365일 24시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새롭게 준비하고 있는 신규 사업들도 마무리 단계에 있어서 더욱 성장하는 비플라이소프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비플라이소프트는 오늘 코넥스 상장에 만족하지 않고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고객, 주주, 임직원 모두가 더욱 행복한 기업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비플라이소프트의 상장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이상으로 상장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